안녕하십니까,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입니다. 오늘 또 르노마스터 캠핑카가 한 대 입고가 됐는데요. 최초 등록일 기준으로 2021년 모델이고요. 드림 캠핑카에서 제작한 하모니 B타입의 캠핑카입니다. 3인승 모델이고요. 1종 보통으로 운전 가능하시고 베이스 차량 2.3L 모델입니다. 르노마스터. 주행거리는 현재 22,400km고요. 주요 옵션 사항 내용 한번 살펴보면요. 전기시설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태양광이 550W, 주행 충전, 한전 충전, 그러니까 세 가지 충전 방식이 모두 들어가 있죠. 그 다음 인버터가 3kW가 들어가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는 독일산 에바스패커 D5 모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공기난방, 바닥난방, 온수, 온수매트 요 네 가지 기능이 모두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샤워하실 때나 뜨거운 물 사용하실 때는 틀기만 하면 바로바로 나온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실내 공간 한번 먼저 살펴보러 이동하시죠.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출입문 밖에 쪽에 지금 보시면 출입문 옆으로도 창문이 나 있고 출입문 자체에도 지금 창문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창문이 좀 많이 있는 편이라 개방감은 굉장히 좋을 수 있습니다. 출입문 여시면 전동 사이드 스텝이 먼저 열리고요. 그리고 이전 모델은 여기에 접이식으로 테이블이 들어갔다면 지금은 이렇게 잡아당기는 방식의 테이블이 적용되는데요. 물론 여기에 받치는 다리도 있습니다. 그 다리를 여기다 조여주시면 여기 튼튼하게 받쳐줄 수 있으니까 야외 테이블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보시면 들어오면 바로 먼저 보이는 게 이 싱크대 공간이죠. 지금 보시면 여기 싱크대 공간, 이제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이고, 여기 싱크볼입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독일산 에바스패커 D5 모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온수가 언제든지 콸콸콸 잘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뜨거운 물이 잘 나오기 때문에 온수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 위쪽으로는 지금 TV 설치된 게 보이시고요. 아래쪽으로는 투도어 냉장고, DC 냉장고, 전자레인지, 밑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서랍이 들어가 있습니다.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이 뒤쪽 보시면 여기 테이블 변환식 침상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유압식 테이블이 지금 적용되어 있는 게 보이시고, 요거를 침상으로 변환하게 되는데, 침상으로 변환된 모습은 잠시 후에 사진을 먼저 보실게요.
그리고 뒤쪽 보시면 여기 고정베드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뒤에 문을 다 개방해 놓은 상태에서 여기 누워 계셔도 굉장히 선선하게 시원하게 지낼 수 있겠죠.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모델은 탁 트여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그 위로는 에어컨, 벽걸이 에어컨 들어가 있고, 독일 에바스패커, 독일산 에바스패커, 예, D5 모델이 지금 장착되어 있는 게 보이시고요. 그 밑으로는 바닥 난방 온도 조절, 온수 매트 온도 조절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밑에는 공기 난방, 예, 공기 난방의 강약 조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위쪽으로는 네, 적산계가 설치되어 있고요. 적산계는 배터리 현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거 아시죠? 적산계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220V 전기, 여기는 12V, 예, 시가잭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이 위쪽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상부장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쭉 둘러보시면 이쪽 뒤쪽으로도 예, 상부장이 쭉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바로 차량의 전체를 컨트롤 할 수 있는 메인 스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천정으로는 이제 바로 맥스팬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보통은 창들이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 방식을 채택하는데, 여기만 보시면 옆으로 여는 방식으로 이렇게 장착을 해놨어요. 옆으로 열게끔 해놓은 이유는 이 출입문이 슬라이딩 방식이라서 이게 열어놓은 상태에서 슬라이딩 문을 다 열다 보면 이 창을 치서 이제 파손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슬라이드 창문이 이제 장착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샤워실 좀 볼게요. 얘는 고정식 변기가 적용된 모델인데요. 보시면 고정식 변기 들어가 있고 벽 쪽으로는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고정식 변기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장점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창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굉장히 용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출입문 위쪽 상단으로 보시면 어닝 설치된 게 보이실 거예요. 도메틱사 거고요. 그 어닝과 어닝 등도 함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야외 테이블이나 식탁 설치해 두시고 어닝 펼치시고 야외에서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캠핑을. 여기 보시면 지금 한전 충전 인입구하고 그 다음에 청수 주입구, 네, 그 다음 요거는 아실 거예요. 이제 변기 카세트 비우는 거. 변기 카세트, 고정식 변기에서 여기 카세트 오물통 비우는 통을 여기서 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뒤쪽 문 한번 열어 보실까요?
보시면 이렇게 방충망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닫으실 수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 여기 서비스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예, 생각보다 넓죠. 요거는 요 침상, 고정 침상에다가 사용하실 온수 매트입니다. 온수 매트 따로 저희가 이렇게 챙겨서 넣어 놓은 거고요. 네, 수납 공간도 나름 괜찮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넓어요. 예, 그리고 요 밑으로는 그 드림 캠핑카의 전매 특허죠. 난방 토출구입니다. 이 뒤쪽에도 한기가 생기지 않게끔 따뜻한 공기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뒷문 쪽에서도 문 닫았을 때 한기가 좀 덜 생기게끔 따뜻한 공기를 이제 많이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외부 샤워기가 보이고요. 자, 지금까지 드림 캠핑카에서 제작한 르노마스터 기반의 하모니 B타입 캠핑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 해당 차량 21년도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주행거리도 22,000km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캠핑카의 장경욱이었습니다.